하나님 서두르소서 주님의 손길이 절실합니다. 마지막 남은 의인마저 쓰러지고 의지했던 친구들도 떠나고 없습니다. 거짓말이 보고가 된듯 번지르르한 입술에서 거짓말이 흘러나옵니다. 한 입으로 두 말을 해댑니다. 저들 얼굴에서 입술을 메어버리소서 나불대는 저 입에서 혀를 뽑아버리소서 우리가 말로 구호삼지 못할 자 누구랴? 셋째 여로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랴? 하며 떠드는 소리 더는 못 듣겠습니다. 가난한 이들의 오두막과 집 없는 이들이 신음하는 캄캄한 골목길을 향해 하하님이 말씀하신다. 내가 더는 못 참겠다. 이제 가서 저 가련한 이들의 가슴속 은어리를 풀어주리라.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한 말씀. 도가니 불로 일곱 번정렬한는과 같구나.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순전하도다. 하나님 저들의 거짓말에서 우리를 지켜주소서. 거짓말로 우리를 사냥하는 저 악한 자들, 거짓말로 이름을 떨치는 저 악인들에게서 우리를 지켜주소서.